네, 아까 우리가 빼먹고 간 게 그 자산 형성 과정에서 그 경매 얘기를 약간 빼먹었는데, 경매는 그 학원도 좀 다니셨죠?
네네. 네네. 네, 경매는 저 한 2달 정도 학원 다니고 책도 보면서 책을 또 많이 봤죠.
음, 음,
경매와 관련된 서적들 보고 그리고 실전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이제 예, 뭐, 예, 처음에 이제 저기 그 가르치신 분 뭐 좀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하면서 실전을 이제 한두 개씩 이제 투자하기 시작했죠.
한 십몇 건 정도 했다.
그러면
그래서 그 지금 살고 있는 그 목동 그 주상복합도
예, 사실 요거 경매로 받은 거였고요. 그때 당시는 뭐 한 3억 내외로 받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올라서 예, 뭐 한 3배, 예, 3배 치기는 한 것 같아요.
세 배치 이상은 됐다.
네, 3배.
그리고 아까도 헷갈렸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기 뭐 좀 수유리 쪽에 뭐 저기 매장도 경매로 받고 했다가 이제
저평가된 걸 잘 받은 것 같아요. 예, 수유리가 아니라 저기가 그 월곡, 하월곡인가?
음, 음,
거기에 있던 것도 뭐 받았었고, 도봉구에 있었던 것도 뭐 받았고, 많은데 제가 다 기억을 못 하겠는데, 뭐, 예, 뭐, 공장도 한번 그, 저기 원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그, 해서 친구 통해서 한번 들어가,
음, 한 열대 건 정도 경매로 해서. 음, 음. 그래서 그럼 자산 형성에 제일 기여를 많이 한 거는 부동산, 경매, 주식,
예, 그렇죠. 부동산하고 주식이 좀 주가 됐던 것 같아요. 그전에.
그 중에서 더 기여를 많이 한 게 있다면,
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게 이제 약간 좀 그, 이렇게 그 투자 대비 이렇게 제가 할 땐 좀 이렇게 안전하게 자산이 확 이제 좀 기다려서 쭉 올라갔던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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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다음에 주식 투자는 이제 이렇게 약간 저는 단타 위주로 예, 해서 그날 들어가서 뭐 그날 팔고 이런 식으로.
음. 그러니까 그럼 주식과 부동산 중에 어떤 게 더 많이 기여를?
아, 저는, 요즘에는 좀 주식이 컸던 것 같고요.
음.
과거에는 이제 부동산이 컸던 것 같아요. 예, 요즘에 뭐 장이 안 좋아서 요즘에 좀 보수적으로 안 하고 있는데, 그전에는 부동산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조금 좀 키웠던 것 같고요.
옛날에 그 남성역에서 건물주기도 했죠. 그 밑에 보신탕집 있는 거.
예, 그거는 뭐, 예, 예, 예.
<laughs>
그거는 이제 근린 주택이라 그래가지고, 위에는 저희가 살고요.
예,
예, 3층짜리 근린 주택이었는데, 1, 2, 지하랑 1, 2, 1층, 2층 이렇게 세를 주고요.
예, 예.
지하는 그때 음악 무슨 관련된 뭐 학원이었나? 뭐, 그리고 1층에는 보신탕집이었다가 그게 이제 고깃집으로 바뀌었습니다.
그때 보신탕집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아, 아.
예, 고깃집이었고, 2층은 학원.
거기도 이익 많이 봤죠.
거기도 예, 한, 저희가 매매가를 말씀드리기 그런데 하여튼 한 2배 정도 본 것 같아요.
<laughs>
왜냐하면 이제 남성역이 생기면서, 아니, 남성역이
건물이니까 뭐 한, 건물이니까 뭐 10몇 억이나 뭐 20몇 억 다니면 되겠네.
뭐 그 정도 뭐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네.
그렇구나. 그래서 그때부터 그거를 잘 팔아가지고 <laughs> 맨날 웨이크보드 타러 다니고 수상스키 타러 다닌 건 아닌가?
어, 아, 뭐 그런 것도 있겠죠. <laughs> 네.
음, 그렇죠. 그렇습니다.